함께 읽겠습니다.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되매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으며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 애굽 지경에 미치기까지의 모든 나라를 다스림으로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그 나라들이 조공을 바쳐 섬겼더라. 솔로몬의 하루의 음식물은 가루는 밀가루가 30고르요 굵은 밀가루가 60고르요 살찐 소가 10마리요 초장의 소가 20마리요 양이 100마리이며 그 외에 수사슴과 노루와 암사슴과 살찐 새들이었더라. 솔로몬이 그 강 건너편을 딥사에서부터 가사까지 모두 그 강 건너편의 왕을 모두 다스림으로 그가 사방에 둘린 민족과 평안을 누렸으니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더라. 솔로몬의 병거의 말 외양간이 4만이요 마병이 12,000명이며 그 지방 관장들은 각각 자기가 맡은 달에 솔로몬 왕과 왕의 상에 참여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먹을 것을 공급하여 부족함이 없게 하였으며 또 그들이 각기 직무를 따라 말과 준마에게 먹일 보리와 꿀을 그 말들이 있는 곳까지 옷으로 가져왔더라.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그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서 예스라 사람 예단과 마홀의 아들 헤만과 갈골과 다르다보다 나음으로 그의 이름이 사방 모든 나라에 들렸더라. 그가 잠언 4,000가지를 말하였고 그의 노래는 1,005편이며 그가 또 초목에 대하여 말하되 레바논의 백향목으로부터 담에 나는 우수초까지 하고 그가 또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하여 말한지라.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으니 이는 그의 지혜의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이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축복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약속한 대로 복을 줍니다. 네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 내가 네게 주리라. 하나님 앞에서 솔로몬이 삶의 지혜를 구했던 그 선택의 순간 하나님은 세상에서 구하지 않은 것들, 얼마나 많은 것을 갖고 싶겠어요? 기도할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쓰시는 데 있어서 더 유익한 것을 내게 주옵소서. 이게 솔로몬의 소원이었으니까요. 내가 사는데 내게 유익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유익한 것, 그것을 내게 주옵소서. 이러한 삶의 고백들이 참 쉽지는 않습니다. 인생 자체가 원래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많잖아요. 예수님 만났던 앞을 못 보던 한 사람이 내가 보기를 원하나이다 하던 순간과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보기를 보는 것과 또한 부귀영화와 보는 것도 매우 중요한 것 중에 하나잖아요. 솔로몬에 있어서도 역시 그가 삶의 모든 것 중에서도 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 일함에 있어서 필요한 것을 구했던 이 솔로몬의 모습, 하나님은 그 모습에 또한 나머지 구하지 않은 것까지 다 주신다라고 약속하셨고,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약속은 그대로 이루어진다라는 이야기가 본문 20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두 번이나 모래같이 모래알같이 많다라고 표현하죠. 하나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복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다라고 표현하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이 솔로몬의 마음을 넓게 해서 넓게 해준 그 마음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그의 마음이 넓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모래알은 작은 하나하나 개수로 보면 참 많잖아요. 그런 의미에 있어서 정말 많고 많다. 하나님의 축복은 헤아릴 수 없다는 것으로 이야기했고요. 또 한 가지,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의 마음은 해변의 모래처럼 해변가처럼 넓다 이렇게 표현하는 모습으로 다시 한번 모래같이 넓은 마음, 넓다는 표현을 쓰게 됩니다. 많은 것과 넓은 것 두 가지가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고 우리가 가져야 될 모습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그러면 주시는 것, 이 많은 것들은 무엇이 있었을까요? 솔로몬이 사는 동안 모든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강에서부터는 북쪽 아수르와 경계되어 있는 이 북쪽 강에서부터 얘기합니다. 북쪽 강에서부터 남쪽 애굽에 이르기까지. 그러니 얼마나 큰 겁니까? 다윗 왕이 정복했던 모든 땅들입니다. 그 땅들이 이제 전쟁이 멈추고 이 땅들이 이 이스라엘을 섬겼다, 솔로몬의 왕국을 섬긴다라는 이야기가 본문 21절 말씀이고요. 섬겼을 뿐만 아니라 조공까지 바쳤다라고 표현합니다. 전에는 그들과 늘 전쟁하고 그들을 두려워하면서 살았던 시절에 비하면 그들이 오히려 솔로몬 왕국에 조공을 바쳤다니 엄청난 변화지요. 그 조그만 나라가 이와 같은 일을 이와 같은 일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솔로몬의 식탁이라고 하는데요. 솔로몬의 식탁에 올라오는 음식들 어마어마합니다. 소가 10마리, 소가 10마리, 소가 또 수마리, 이렇게 표현하죠. 살찐 소와 초장의 소와 또한 양은 100마리, 그 외에 수사슴과 노루와 암사슴과 살씀새들 하루에 올라가는 것들이라고 합니다. 하루에 올라가는 것들이 거의 한 200여 마리 정도 되는 것들이 하루에 솔로몬의 상에 올라가죠. 솔로몬의 상이라고 표현한 것은 솔로몬의 가족들을 표현한 것이기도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솔로몬의 신하들 얘기합니다. 함께 왕궁에서 일하는 신하들의 숫자가 이렇게 많았고 이들이 하루에 먹는 음식들이 이와 같이 많았다. 밀가루로 얘기하면요, 30고르, 굵은 밀가루 60고르, 1고르가 한 200, 300 리터쯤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30고루, 60고루 이러면 하루에 들어간 것들이 10톤 이상 먹을 양식이 들어간다는 거지요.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이걸 보면서 우리는 한번 이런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1,000마리의 제사, 1,000번의 제사 하나님 앞에 드렸는데 엄청난 제사잖아요. 정성으로도 엄청난 제사고 또한 그 숫자 마리수로도 엄청난 제사고 드리는 그 재력, 재물로도 참 큰 제사이기도 합니다. 물론 솔로몬이라는 왕의 재력을 써 드렸으니까 일반 사람의 재력에 비하면 엄청난 것은 아니겠지만요. 우리가 생각한다면 그래도 하나님은 그것을 받으셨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의 복을 받아서 그와 함께 일하는 사람들, 그와 함께 왕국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딱 열흘이면 먹을 수 있는, 열흘도 안 되겠네요. 그 정도는 먹을 수 있는 것이 1,000마리의 양이고 소일 겁니다. 딱 열흘, 어마어마한 제사처럼 보였지만 생각보다 하나님이 주는 축복에 비하면 그렇게 큰 제사는 아니다라고 표현할 만하지요. 하나님이 이렇게 받는 것에 있어서 공짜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일천제의 제사를 받았다면 하루에 하나씩만 해도 3년 가까운 세월이라고도 표현하지만 그러나 자기가 먹는 거에 비하면 딱 열흘, 두 주도 안 되는 사이에 1,000마리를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복을 줬다. 이런 것은 어마어마한 거지요. 어찌 보면 한번 해볼 만한, 계산해 볼 만한 그러한 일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분명 하나님은 주신 이 축복, 솔로몬의 영화, 부귀영화는 하나님 앞에 바쳤던 것보다도 수십 배, 수백 배, 수천 배의 복을 받게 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20절을 얘기합니다. 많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했다라고 합니다. 이 표현들이 종종 우리는 예수님 앞에 등장했던, 예수님이 비유로 등장했던 부자의 잔치상에서 부자의 모습과 흡사 비슷한 모습이 나옵니다. 부자가 날마다 연회를 베풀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며, 그러면서 부자의 상 아래 집 밖에 있는 거지들을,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다. 이런 표현을 우리 또한 기억해야만 합니다. 성경엔 가난한 사람들, 불쌍한 사람들에 대해서 항상 돌보도록 이야기합니다. 솔로몬이 왜 복을 받을 수 있었을까? 우린 어제 솔로몬의 재판에 대한 이야기를 엊그제 한번 읽은 적이 있지요. 그러면서 솔로몬의 재판석, 솔로몬 왕이 직접 창녀를 만난다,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얘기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백성의 가장 낮은 자까지 챙기고 재판하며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솔로몬의 왕권을 펼치고 있다는 것을 이 창기 둘, 이 둘이 억울하다 하면서 진짜 아이의 엄마가 고소하며 솔로몬에게 내 아이를 찾아달라는 이 억울함의 호소를 솔로몬이 들어주는 모습 하나, 이 지혜가 아니라 솔로몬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를 가장 낮은 자의 위치에서 가장 작은 자까지 섬기면서 살아가고 있었던 솔로몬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 바로 그러므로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며 좀 있게 되고 올라가면 성격이 변해요. 믿음이 처음부터 없었기 때문이에요. 믿음의 바닥이 너무나 낮기 때문에 거기에 재물이 들어가는 순간 하나님이 사라지고 첨벙첨벙하게 되죠. 마음대로 다닐 수 있는 거니까요. 이래서 결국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이런 인생들은 항상 돌아봐야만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명에 과연 쓰임받고 있는가? 내 생각대로 복을 구하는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뜻대로 복을 구하는 것인가? 돌아봐야만 합니다. 솔로몬이 분명 솔로몬의 말년 후년에 가서는 그가 엄청난 타락을 한 왕이 되지만 그의 초년의 이 왕 생활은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도 귀한 왕으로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솔로몬은 축복한다는 겁니다. 그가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고 많은 재물이 있어도 그의 마음은 아직 바뀌지 않으니까, 바뀌지 않은 솔로몬에게 하나님은 약속한 것을 다 허락해 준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보면 모든 곳에서 전쟁이 아닌 평화가 있었다 하면서 24절에 얘기합니다. 강 건너 북쪽에서부터 이 남쪽 아래 아시리로부터 아시아로부터 아수르로부터 남쪽 곧 애굽에 이르기까지 제일 큰 강대국입니다. 북쪽의 강대국과 남쪽의 강대국, 그 사이의 모든 땅들이 다 이 솔로몬 왕에게 엎드린다는 이야기죠. 그러면서 감히 누가 전쟁을, 감히 누가 솔로몬의 왕국의 국경을 넘보는 자가 없었다, 이런 얘기죠. 그 강 건너의 왕의 모두 다스림으로 그가 사방에 둘린 민족과 평화를 누렸다. 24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사는 날 동안 국토 모든 곳에서, 이걸 표현할 때 성경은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가장 북단에서부터 가장 남단을 표현합니다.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백성들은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더라. 우리 기드온의 타작마당을 또한 기억하면요, 그가 타작한 밀가루나 포도를 그가 수확하여 거둬들일 때 그 포도즙틀 속에 들어가서 그 먼지더미 속에서 그 수확물을 거둬들이고 그것을 탈곡하는 것을 성경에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수확하는 것을 보면 블레셋 사람들이 공격해 와서 빼앗아 가니까, 그래서 밤에 몰래 밀을 걷어다가 잘라다가 이 포도나무 즙틀에 안에 들어가서 그 밀가루를, 밀의 열매들을 탈곡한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넓은 들에서 해야 될 것을 마치 훔쳐온 사람이 물건 도둑질하는 놈이 몰래 하듯이 블레셋 사람들한테 들킬까봐 그렇게 떨면서 몰래 포도즙틀에서 탈곡했던 기브온의 시절의 모습을 본다면은, 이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백성들이 편안히 살았더라. 당당하게 해도 누구 하나 이 이스라엘을 감히 넘보지 않았다라는 이런 얘기가 본문 말씀입니다. 그런데 본문에 보면 한 가지 하나님이 금지했던 것이 있었습니다. 신명기에서 금지한 것이 있는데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목동, 목축 하는 이스라엘 사람에겐 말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말을 이들이 준비한다는 것은 전쟁을 준비할 때만 말을 준비합니다. 26절 솔로몬의 병거의 말 외양간이 4만이요 마병이 12,000명이다. 말이 4만 마리고 마병이 12,000명이다. 이 정도면 애굽의 군대와 비교해도 부족함 없는 군대가 됩니다. 하나님이 왜 신명기 17장 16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들은 말을 갖지 말아라, 마병을 갖지 말아라. 하나님은 엄히 명령합니다. 이 마병은 최고의 군사력을 얘기합니다. 군사력을 미리 준비하고 있다는 것은 곧 전쟁을 준비하는 것이고 더 큰 힘을 준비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아닌 자신의 힘을 의지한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법을 얘기할 때 신명기에서 분명 이스라엘에게 너희들은 마병과 말과 마병을 두지 말라라고 금지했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솔로몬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귀영화를 누리면서 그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안과 부를 누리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나를 지켜준다고 고백하면서 한쪽으로는 이 많은 것들을 잃으면 어떡할까 두려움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얻는 것도 복이지만 그 얻는 거에 대해서 잃어버릴까라는 두려움도 사라지는 것도 복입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신다고 하는 것, 때로는 비록 잃어버려도 하나님이 다시 인도하시리라, 이 믿음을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건강을 갖고 회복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건강을 잃어도 그래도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시리라, 이 믿음을 갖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야 마병과 같은 말과 마병을 갖지 않습니다. 내가 나를 지키려 하는 순간 하나님은 그를 떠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압니다. 내가 나를 지키려고 하면서 한쪽으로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고 하나님의 것을 내어드리지 않은 이런 삶을 사는 인생들은 결국 하나님이 그를 버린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솔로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서서히 달라지고 있다라고 어제도 말씀드렸죠. 그의 삶 가운데 찾아온 이 유혹들, 너무나도 재물이 귀하고 중하고 때론 재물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듯 다음에 하는 마음으로 했지만 하나님은 그때부터 그로부터 마음의 한 구석에 언젠간 버리게 되겠다라는 마음을 갖게 된다는 이야기가 본문 말씀이기도 합니다. 평안과 부와의 주관자는 오직 하나님입니다. 내가 나를 지키려고 한쪽으로 그것을 숨기고 가져가는 순간 곧 마병을 그리고 이 말들을 몰래 준비할 때 하나님은 다른 마음을 품은 솔로몬을 다시 한번 헤아리게 된다는 하는 것. 겸손은 바로 그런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양한 모습이 아니라 내 삶의 물질, 내 삶의 힘의 능력까지도 하나님입니다 하면서 물질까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을 때 신앙의 겸손한 자, 이렇게 표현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는 이제 솔로몬에게 재물뿐만 아니라 지혜에 있어서도 그 사방 모든 나라보다 뛰어난 왕으로서 지혜롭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그에게서 지혜로서 사람들을 품는 넓은 마음, 아까 초반에 뭐 얘기했던 거지요. 바닷가의 모래같이 넓은 마음을 줬다. 누구든지 올 수 있는 해변의 큰 해변입니다. 이스라엘의 이 지중해는 서쪽의 전체 면을, 해변을 다 가지고 있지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해변가를 나가면 지중해 해변가 참 넓습니다. 한쪽 면 전체가 바닷가이니까요. 그래서 이 바닷가의 모래처럼 바닷가 해변가처럼 넓다라고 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백성들을 품고 있었다. 더 나아가 이스라엘 땅뿐만 아니라 북쪽으로 넘어가 북쪽의 경계를 넘어가고 동쪽, 서쪽 모든 곳에서 사람들이 찾아왔고 남쪽 애굽에서조차도 솔로몬을 찾아와 지혜를 구했다라고 합니다. 솔로몬의 지혜가 얼마나 뛰어났는지 본문 마지막 33절과 4절의 말씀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는 또 초목에 대하여 말하되 레바논의 백향목부터 담에 나는 우수솔까지 이 모든 식물들에 대한 것을 알고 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해서 다 알고 있다. 이걸 보면서 우리는 창세기 2장 말씀을 생각하게 됩니다. 창세기 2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곧 아담에게 네가 부르는 것이 이름이야 하면서 모든 식물들의 이름을 부르고 다스리게 했고, 모든 동물들의 이름을 부르고 다스리게 했고, 너에게 복종할 거다라고 했던 것을 우린 또한 기억하지요. 이름을 부르고 이름을 가르치며 이름을 정해주는 자, 그가 바로 주인이 됩니다. 솔로몬은 바로 그와 같은 위치까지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의 지혜가 아담의 지혜와 같아서 모든 초목, 식물에 대한 것을 다 알고, 그리고 모든 짐승, 새, 기어다니는 것, 물고기에 대해서도 다 알 수 있는 지혜를 가졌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준 놀라운 축복입니다. 그가 구한 것과 구하지 아니한 것 두 가지를 하나님은 다 주시면서 솔로몬을 참 귀한 사람으로 사용한다. 34절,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으니 이는 그의 지혜의 소문을 들은 천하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이더라. 솔로몬 하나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된다고 하는 것, 이것은 창세기 12장에 나왔던 아브라함을 부를 때 하나님이 축복하셨던 메시지입니다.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이 축복의 메시지는 이삭에게, 그리고 이 축복의 메시지는 이삭을 넘어서 야곱에게 계속 반복적으로 내가 천하만민의 복의 근원이 된다는 이것들, 너의 복이 이 바닷가의 모래알같이 또한 이 바다같이 넓은 복이 될 것이다 하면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했던 이 축복의 메시지가 이 솔로몬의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게 된다는 이야기가 본문의 말씀입니다. 어쩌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모든 민족에게 줬던 약속을 여기서 이루어집니다. 명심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흥망성쇠 다 이루어졌다는 순간 넘어질까 조심해야 된다. 주님이 하신 말씀이기도 하고 잠언에서 주었던 말씀이기도 합니다. 선자는 넘어질까 항상 조심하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교만이라는 것은 바로 패망의 선봉이라고 합니다. 지혜와 더불어서 넓은 마음이 필요한 이유는 바로 그런 겁니다. 지혜가 스스로를 교만하지 않게 하고 항상 겸손하게 내게 주신 힘의 능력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해야 되고, 때론 내 안에 주신 내 힘의 능력, 때론 재물과 삶의 건강과 모든 것들 속에서도 항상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는 그 순간 항상 기억할 것은 내가 넘어질까 조심하며 매일 스스로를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순간이 매우 필요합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 속에서도 힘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마음을, 삶을 줄 겁니다. 그러나 그 모든 삶의 한순간마다 사단 마귀는 우리 항상 유혹합니다. 어떻게 하면 넘어뜨릴까? 없을 때도 넘어뜨리기 쉽지만 더 쉬운 것은 있을 때 넘어뜨리기가 더 쉽다는 것 우린 잘 알죠. 없는 사람이 마음 변하는 것보다 있는 사람이 마음 변하는 게 훨씬 더 많은 것을 보면 마귀가 누구의 마음을 유혹할까? 이것은 결국 있는 자의 마음입니다. 스스로 섰다 하는 자들, 스스로 성공했다, 괜찮다는 이런 사람들이 항상 마귀의 가장 큰 공격의 대상이 되곤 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항상 돌아보면서 좋은 지도자가 된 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서 좋은 인품도 갖추면서 살아갈 때 하나님의 복은 그에게 머물렀지만 그의 인품이 변하기 시작하는 어떤 시점에서부터 그는 쓰러지고 패망의 길로 간다는 것도 우리는 또한 앞으로 읽게 될 겁니다. 솔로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은 지켜지고 또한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성품도 지켜주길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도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할 수 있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솔로몬의 부요함을 바라보는 것보다 약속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의 부요함에 누리는 삶보다 더 중요한 것은 베풀고 이웃과 더불어 화평하게 지나고 겸손한 모습으로 사는 신앙의 참된 부요함을 우리가 소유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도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 가지고 붙들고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에게 사단 마귀의 모든 미혹으로부터 능히 승리하는 삶 살도록 인도하시고 복주심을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 거룩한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 계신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원하는 주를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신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